안녕하세요. 일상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머니스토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과거 대학 재학 시절에 에피소드가 이슈가 되고 있네요. 그녀는 미국 하버드 대학 출신으로 아나운서 일을 한 수재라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을 다닐 당시에 대학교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녀에게 대시했던 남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방송인 신아영님은 하버드 대학에 다닐 때 인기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재벌 이 세, 대형 로펌에 일하는 변호사 등 여러 명에게 꾸준히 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 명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신아영님을 좋아하고 쫓아다닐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왕족은 지고지순하게 그녀에게 지속적으로 대시를 했었다고 합니다. 뛰어난 미모의 엄친딸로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까지 한국어 포함 사 개 국어를 모두 할 수 있는 그녀의 매력에 많은 남자들이 도전했었다고 합니다. 신아영님의 집안은 대대로 엘리트 집안이라고 하네요. 아버지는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으로 행정고시를 수석 합격하였고 어머니는 이화여대 영문과 출신이라고 합니다. 부모니의 뛰어난 머리를 이어받은 그녀 하버드 대학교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장학금까지 받았다고 하네요. 그녀는 이천십팔 년에 남편을 만나 결혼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스펙이 뛰어난 만큼 남편의 스펙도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신아영님 남편 역시 하버드 대학교 동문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미국 금융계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편과 잘 맞는 성격에 오랜 동안 만남과 이별을 반복했고 결국 이 년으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다니는 월스트리트에 있는 회사의 직원들의 평균 월급은 무려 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오억 원가량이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